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대 과일계의 여왕 망고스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망고스틴? 이름부터 뭔가 고급스럽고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겉은 짙은 보라색, 속은 하얀 속살을 가진 이 과일 맛은 물론이고 건강에도 엄청난 효능을 가지고 있대요. 자, 그럼 망고스틴 넌 대체 뭐하는 과일이냐? 첫 번째 효능은 바로 항산화 효과입니다. 망고스틴에는 크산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이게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줘서 노화를 늦추고 각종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준대요. 마치 타임머신이라도 탄 기분이랄까요? 두 번째 효능은 면역력 증진입니다. 망고스틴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감기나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방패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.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망고스틴 한두 개 먹고 건강 챙기는 것도 좋겠죠. 세 번째 효능은 피부 미용입니다. 망고스틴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를 맑고 탄력 있게 만들어준대요. 망고스틴 먹고 피부 미인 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. 네 번째 효능은 소화기능 개선입니다. 망고스틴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래요. 망고스틴 맛있는 건 물론이고 변비 탈출까지 도와준다니 정말 고마운 과일이네요. 마지막으로 망고스틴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대요. 물론 망고스틴만 먹는다고 당뇨가 낫는 건 아니지만 건강한 식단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어떠셨나요? 망고스틴 정말 놀라운 효능들을 가지고 있죠? 맛있는 건 기본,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망고스틴. 오늘 당장 마트에 가서 망고스틴 한번 사 드셔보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